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도 쉽고 맛있어서 자주.
오늘 아침 공복 사십육 점 사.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일 년째 keto life를 이어가고 있고요. 키토제닉으로 총 팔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laughs> 원래 오십사 킬로그램였는데 사십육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일 년 동안 다른 것도 했다가 또 계속 다이어트는 했지만 살도 쪘다가 하지만 결국 키토제닉으로 돌아오게 된 것은 배가 고프지 않다는 거였어요. 다이어, 다이어트를 할 때 배고픈 게 가장 힘들잖아요. 확실히 키토는 그게 덜하거든요. 그래서 저, 제가 느낀 이 노하우들과 그리고 저의 키토 브이로그처럼 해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따뜻한 사골을 데워서 먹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끓인 사골이에요. 아침 먹었고요. 잠깐이라도 운동하려고 옷 갈아입었어요. 빨리 하고 이제 일해야 돼요. 오늘 아침에 몸무게 재니까 사십칠 점 칠이더라고요. 빨리 다시 빼봅시다. 출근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차로 이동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확실히 대중교통보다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도 하고 있어가지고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코로나가 정말 요가원도 못 가고 너무 속상해요. 저는 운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운전하는 게 좀 어렵고 서툽니다. 음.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지금 일로 가는 게 맞나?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 이탈했네요. 지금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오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
날씨 진짜 좋아요, 오늘. 완전 놀러 가고 싶은 날씨.
안녕. 저 운동하려고 매트를 깔았습니다. 원래 저는 웨이트는 하지 않고 요가원을 다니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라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켜고 매트 깔고 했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 생각에 일주일보다 길어질 것 같아서 집에서 이렇게 좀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화이팅! 저도 감량기니까 화이팅! 아침에 사골 마시고 먹는 방탄커피예요. 사골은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방탄커피는 아침에 꼭 먹어주는 편이에요.
오늘 아침 공복 사십육 점 사였습니다. 사십팔 점 사로 시작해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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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살금! 살금! 귀여운 애가 있어요, 밑에. 오늘 친구가 집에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놀려고요. 제가 맛있는 거 해주려고 합니다. 밖에 나가기도 그렇고 해서 집에서 놀려고요. 살금, 살금! 짜잔! 오늘 토마토 스튜랑 양고기 찜 만들 건데요. 토마토 스튜는 제가 이미 그 토마토랑 양파랑 이렇게 볶아가지고 얼려놨어요. 소분해서. 그래서 이거랑 계란, 치즈 넣고 한번 끓여줄 거고요. 그리고 양고기는 양고기랑 그리고 우리 이거 코스트코 야채 넣고 찜기에 쪄줄 거예요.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거 완전 잘 빠져가지고 한번 해놓으면 엄청 편해요. 전자레인지 돌릴게요. 살금이가 밑에서 치즈 달라고. 자기 이거 맨날 먹고 싶어가지고 자기도 주는 줄 알아요. 맨날 치즈 뜯으면. 이건 제가 진짜 만들기도 쉽고 맛있어서 자주 해먹습니다.
아이고 귀엽다.
살금!